수사관도 연모라고 던진 거지.
너무 착하게 보는 거 아니야?
이 추정이에요. 17일 날 관봉권이 왔어. 건진 앞에서 그 뜯지는 않았을 것 같아. 관봉권이 야, 이거 문제가 되겠다라는 걸 이후에 알았어. 야, 관봉권이 알려지면 안 돼. 뜯어버리고 새는 거로 해야겠구나. 이틀 뒤에 수사관들한테 압수한 건데 세봐봐 관봉권이 이미 다 띄었고.
버린 사람은 검사고?
검사라고 봐야지.
의심이 간다 이거지.
관봉권이 있었다는 것 자체를 수사관들 모르는 거야. 왜냐면 돈이 또 들어왔어. 그럼 세기만 하는 거잖아.
너무 너무 호의적인 해석이.
수사관들이 모든 책임이 있다고 생각하면은 이렇게 생각할 수 없는데 수사관들이 모든 부담을 안고 거짓말을 하는 거는 너무 큰 일이야. 저 수사관들이 그날 겪었던 것은 그 현금만 온 거예요. 관봉 뜯어가지고. 뜯은 사람은 따로 있고.
김태현 기자도 그렇게 생각해요?
저는 이제 이 사람들을 불러서 진실 공방을 하게 만들지 않으면 이거는 그 뇌피셜로 가는 거라서.
저 사람들이 관봉권을 뜯고 둘이서 거짓말을 모의했다. 이런 게 너무 커.
12월 17일에 두 번 셌고 건진이 확인을 했고 검사가 인지를 했고 보고서가 남아있고
네.
그게 너무 절묘한 사진이다.
그걸 찾아내네.
변호사도 같이 있었는데 확인하지 않았으면은 아이 그거 그렇게 쓰시면 안 됩니다라고 이렇게 조언을 했을 거 아니에요.
그렇지.
저 사진은 검찰청이네.
빼박이다, 빼박.
검찰청입니다.
검찰청 책상 위에서 지금 쓴 거네요.